브이피엔 좀 틀도록 할게요. 아, 이게 브이피엔만 틀어도 되나? 그냥? 박지방이요? 아이고, 야야, 야야야야, 이것들아. 정신 차려, 이것들아. 다 죽였어요? 어, 이거 먹어, 이쁘나. 이쁘나, 이거 먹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넌 갑옷을 주는 걸 깜빡했네, 씨. 이쁘나, 여기, 일로와. 들어와, 들어와. 여기, 여기, 놨어. 입으면 돼. 응, 입으면 돼. 오일랜턴은 제가 챙겼어요, 하나. 도끼 없나, 도끼? 야, 도끼가 왜 안 나와? 어, 도끼가 없어. 그 박쥐 잡으면 가끔 나와. 박쥐 잡으면. 박쥐가 던지는 거 나오거든. 그래도 한 대여섯 마리 하나씩은 나오던데. 없나? 아니, 지금 이놈의 도끼는 없어. 네, 도끼 있어요? 프란체스카 어디가? 나의 도끼. 응. 파란색? 어, 됐어. 야, 이거면은 two kill이야, two kill. 두 대 때리면 two kill, kill이야, 이거. 두 대를 못 맞추면 끝이지만. 뭐야, 뭐 아무것도 없다고? 아유, 나 씨, 필요 없어. 이거 윗길로 가면은 망령이어가지고 조금 힘들 것 같고 이쪽으로 갈게요. 그 W, W로 갈게요. 그치, 그런 걸 보통 어렵다고 하죠. 음, 맞아요. 쉽진 않아요. 쉽진 않아요. 그러니까 제가 항상, 제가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그 cleric의 정화 스킬이 타이밍 좋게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야지 쉬워요. <laughs> 그게 진짜 어려워요. 근데 일로 들어와. 응. 네네네. 아. 오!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그러면 됐어. 어, 뭐야? 아이, 뭐야? 아유, 나도 맞았다, 이거. 아유. 어? 좀비한테 한 대 맞았어. 어, 한번 감사해요.
뭐야 이거 무장용검 보라색. 상자를 부쉈는데 무장용검 보라색 떴어요. <laughs> 잠깐만. 아, 돈 줬대. <laughs> 자물쇠 딱인데 잠깐만. 이거 이쪽으로 가면 너무 머니까 여기 함정 넘으시죠 그냥. 이 함정. 어, 잘못하면 그 화살 나한테 던질 뻔했어요. 네, 그러다가 아군의 화살을 마, 너무 많이 맞아봐가지고 척추 때려, 척추. 여긴 문 열 개요. 부수지 않고. 깎다. <laughs> 다 부쉈네. 여기 하나 더 있는데. 아, 그래요? 어, 아, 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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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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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적. 아이고, 야, 이거 큰일 났다. 와요? 이거 와요? Thank you. 크레님, 여기서 쏘세요. 여기 들어와서 쏘세요. 내가 뒤로, 옆으로 해가지고 죽이게, 쟤네들. 여기 문 열고 가시게. 조금만 버텨. 갔어요? 도망갔어요? 그럼, 야, 우, 우, 우리도 빠지자. 이거 쟤네들이 cleric 있었나? 아, 아직 그대로 있어요, 쟤네들? 솔저님, 내가 조심해, 조심해. 거기 나가면 안 될 것 같아. 여기 그 뭐냐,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세요. 솔저님 올 수 있어? 와요, 와요. 솔저님 이쪽으로 와. 오케이, 오케이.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이쪽으로. 서둘러야 돼요. 앞에 적, 앞에 적. 이적, 이적, 이적. 아이고. 아, 실수했다. 뒤에, 뒤에 해골, 뒤에 해골. 조심, 조심. 죽었고 하나. 죽였어요, 여기도. 죽였어, 죽였어. 살릴 수 있어, 이거. 살려, 살려주세요, 지금. 한이분이. 저쪽, 저쪽, 옆에. 빨리 하세요. 저 키트 쓰고 있어요, 지금. 나 키트 쓰는 중. 어, 빨리 할 수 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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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이템 빨리 먹고. 아이템 빨리 먹어, 아이템 빨리 먹어. 어, 이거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 활 무기공격 다 해요. 이번에 너 체력부터 쳐야겠다, 이거. 우리 뭐 잡고 있어요? 어. 일단 어차피 지금 자기장 아니니까, 어, 됐어, 됐어. 아, 얘 자기장, 자기장이다. 여기 했어요. 하고 있어요. 하고 있어요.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어, 앉으세요, 앉으세요. 어, 일로 와요. 어, 앉으세요. 어차피 난 체력 풀이니까 내가 엄호하면 되잖아. 이거 비밀 통로로 가야 돼요. 아, 비밀 통로로 안 가도 되겠다.
유빈아, 너 근데 갑옷 왜 안 입었어? 갑옷 저기 있잖아. 어. 그리고 모닥불 하나 더 해야겠다. 하나 더 해주세요, 모닥불. 응. 여기 이쪽 가서 안, 어, 해, 모닥불. 응. 이, 앉으라고 했어요. 응, 됐고. 파이터, 파이터, 파이터. 야, 마법사도 있다, 마법사. 마법사도 있다, 이거. 모닥불 키트 하나 챙기고, 이거. <laughs> 천천히 해, 천천히. 이거 이쪽으로 가야 돼요. 조심해요. 탈출 하나. 힐 많이 채웠지? 일로와, 일로와. 이제 사람 있어. 더 조심하세요. 어. 나 왔어요, 나 왔어. 어, 지금 던전 포탈 가는데, 여기. 우리 탈출해요, 그냥. 탈출해, 탈출해. 탈출, 그거 두 개 여세요. 우린 탈출해, 씨. 거기 열었어요? 어, 들어가요, 거기. 탈출. 아까 우리랑 싸운 애잖아요. 그러네. 템 나쁘지 않네, 얘네들. 이 층 가려고 왔네. 아, 나이스다, 그래도. 어. 여기 쟤네들도 알 거예요. 그 우리랑 싸우면은 피해가 크다는 걸. 그러니까 이제 우리도 한두 명은 죽이고 가겠지, 아마. 우리가 지면은. 아, 아마 그걸 알고 빠진 게 아닌가. <laughs> 그치. 때리고 싶은 거지. 뭐 잘못했나 보네. <laughs> 그쵸. 신, 싸우고 싶었나 보지. 보험을 이야기라. 어. 음흠. 아이고. 도끼가 종류별로 있어가지고 인벤을 너무 많이 차지한다. 잠깐만. 붕대.
그래도 같이 하, 같이 하니까 또 다른 재미가 있지 않아? <laughs> 이게 이 게임이 같이 하는 게임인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그 여기 제, 에, 제작자분들 그 파티하라고 만든 게임이라고 얘기했으니까. <laughs> 음. 아, 맞아요, 맞아요. 이 게임은 잘 될 것 같아요. 잘 될 것 같아. 찐막, 어휴, 좀 재밌나 보네, 그래도. 어, 많이 모았네? 뭐지? 왜 내가 돈이 더 나? <laughs> 아니, 나 있어요. 돈 있어요, 그래도. 어, 갑시다, 이제. 그, 아, 그, 하고 갑시다. 음, 하고 갑시다. 지금 내가 모닥불 키트가 없거든요? 챙기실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없으면 나 파란색이라도 이거 하나 챙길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생각해보니까 나는 오늘, 어, 좀 늦게까지 할 것 같아. 한다고 해도 막 한 시간 반? 두 시간 하다가 자겠지 또? 아, 그러면은 새벽 대여섯 시구나. <laughs> 다여섯 시구나. 아예 간, 아, 혹시라도 간다고 하면은 내가 내일 일어나면 한 1시, 두 시 되겠다. 그때 말을 할게. 어, 아, 지금 가면 되나? 하면서 생각 좀. 홍대? 홍대면은 여기서 뭐, 한, 홍대면은 한 1시간 걸리고, 아, 한 시간 안 걸리겠다. 한 삼, 사십 분? 응, 응, 사십 분 정도. 가까워. 여기 인천 서구니까 내가 계양구. 어, 내가 그러면 가게 되면은 너한테 얘기를 할게. 어, 나 낯을 많이 가리는데 괜찮을까 하고. 어, 음, 알았어요. 내가 그러면은 말할게요. 내일 한 시나 두 시쯤에 어, 갈 수 있으면은 말할게. 오빠랑. 내일? 잠깐만. 음, 알았습니다. 인싸들이라니, 난 몇 없는 친구라니까. 너랑, 너도 그러면 알지? <laughs> 나 예민하다. <laughs> 준비되면 가시, 아, 준비되면 말씀하세요. 날, 아이, 근데 다들 아저씨, 아저씨 이러더라고. 나는 내 방송 보신 분들은. 그치, 너는, 어, 너는, 음, 저도 슬슬, 아, 그, 아저씨랑 아줌마의 기준이 몇 살이에요, 여러분? 아, 내, 내 생각이긴 하지만은, 근데 그게 또 애매하잖아요. 군대를 서른 살에 가신 분들 계시잖아요. 음, 아니, 제가 옛날이긴 하지만 입대했을 때 서른한 살이신 분이 있었거든요. 저랑 동기인데. 응, 서른한 살 이러신 분이 계셨으니까. 그러면 그분은 서른세 살이 아저씨인 건가? 준비했어요, 우리는? 아, 아, 그러니까 제가 옛날이긴, 하- 아니, 제가 그때 이제 입대를 했을 때, 제가 입대를 했을 때가 이제 스물한 살이었어요. 이제 제가 스물한 살 때 입대를 했는데, 그, 동기가 이제 서른한 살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분이랑 군대는 솔직히 형, 동생 하기가 좀 애매하잖아요. 아, 물론 이제 저, 정말 이제 같은 생활관까지 가가지고 하면 이제 형, 동생 이렇게 하는데, 그 훈련소 때, 어, 훈련소 때 이제 서른한 살인 이제 동기분이 있어가지고, 뭐 이제 뭐 이백오십팔 번 훈련병 뭐 이러면서 하면서 그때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그분이 나이가 내가 기억하기로는 그분이 계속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가 해가지고 어, 서른한 살 때 이제 입대를 하고 전역은 아마 서른세 살 때 했을 거야. 야, 그 잘생기면 오빠면, 야, 나는 그럼 잘, 나는 그러면 오빠, <laughs> 죄송합니다. 앞에 거의 잡았어요? 어, 뭐야? 어, 두 방이면 죽네. 축복 걸려서 죽으니까. 우리 이랑 아, 때리지 않게, 때리지 말겠다.
와! 츠바이엔더! 츠바이엔더요! <laughs> 아, 가스 마셨, 가스 마셨다. 아, 이거 그래도 흰색이라도 챙겨가야겠다, 이러면. 잠깐만요. 이쪽으로 가시죠. 아, 여기 함정 이거 무조건 밟아야 되나? 아이씨. 아, 돌아서 가, 어, 어, 갔어요? 그러면은 나는 안전하게 보호물약을 하나 빨고 갈래. 보호물약 쓰면 되는데. 어차피 보호물약 썼어. 한 대 맞았어. 사람 있다고요? 잠깐만, 잡았어. 없어요, 없어요. 응. 드세요. 다. 버클러? 어, 써, 써, 써. 버클러는.